스루. 아, 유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파 전술하. 자, 육찬 에스트필드 되고 나서 전술 뭘 써야 될지 많이 고민들 하고 있을 만한 시기입니다. 저도 이것저것 막 생각을 해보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에 조금 이슈가 있죠. 지금 바뀐 피파는 그냥 스루 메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스루를 너무 못 막는다. 반대로 스루만 너무 잘 통하기 때문에 스루만 하게 된다. 요런 고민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좀 짜증도 나고 저 개인적으로도 역대 메타 중에 최악의 메타다라고 평하고는 있어요. 너무 단조로운 패턴으로 가고 있고 수비 자체는 스루만 못 막을 뿐 그냥 지공 상태에서 만드는 플레이에 대항해서는 자동 수비가 또 너무 좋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한, 어찌 보면 진짜 스루만 해라, 아케이드성을 정말 그냥 강조해버린 메타가 돼버리면서 많은 분들의 이슈에 중심이 되고 있는데, 아무튼간에 우리는 꼭 게임을 재밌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 스루 메타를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지 않으시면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new 사이이이 Q스루 메타 최적화 포메이션 들고 와 봤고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의 사이이이 배치가 나오면 되는데, 요 사이이이 배치를 그냥 한 큐에 해결하는 방법은 제 포메이션을 복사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제 포메이션 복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해설한승엽 검색 A스쿼드의 팔 번을 복사해 가시면 됩니다. 팀 전술도 팔 번을 가져가시면 돼요. 복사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말씀을 많이 하셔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나는 하나하나 세팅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포메이션 창 가셔서 여기서 요 엘엠알엠이 넓게 배치된 요 사둘둘둘을 그냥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배치가 되니까 그렇게 하신 다음에 바로 개인 전술로 이렇게 넘어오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투톱 엘에스알에스죠. 요 두 명의 선수에게는 뒷침과 수비라인 압박만 걸어주시면 됩니다. 상대방 최 전방에서 상대방의 중앙 수비 한 명씩을 달고 계속해서 Q에 반응하는 침투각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상대방 문전으로 직선적인 침투를 가져갈 수 있는 위치가 나와야 돼요. 해서 넓은 지역으로를 빼주는 겁니다. 투톱은 말 그대로 스루 한번 잘 받아서 일 대일 만들기 위한 위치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넓은 지역으로 해놨었을 시에는 측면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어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뒷침만 수비라인 압박과 함께 걸어주는 거예요. 이거 꼭 참고하시고요. 엘엠알엠 측면의 위치, 항상 수비 지원, 그리고 측면 대기까지 걸어줍니다. 실질적으로 이 포메이션에서 공격은 거의 투톱 위주로 갈 거예요. 물론 지공 상태로 전환됐을 때에는 엘엠알엠 선수들도 사이드 쪽에서 공간을 좀 열어주면서 크로스 각이나 크로스 존까지 이동하는 움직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측면의 위치와 측면 대기까지 항상 수비 지원과 함께 걸어주면서 사이드 지역 수비, 그리고 공격할 때에는 투톱의 중앙지역 공간을 해치지 않는 포지셔닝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측면의 위치를 걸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더블 볼란치, 요 두 선수가 사실은 이 포메이션에서 핵심 of 핵심이 돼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장팀으로 맞춰놓은 상태다 보니까 피티굴리트랑 이십 챔 마요가 있는데 이 더블 볼란치 두 명의 포지션에게는 무조건 패스마스터 있는 선수를 배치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효율이 훨씬 올라갑니다. 페마가 없어도 패스가 능력치가 정말 높은 선수들이면 그것도 괜찮은데 이왕이면 패스마스터 두 명 딱 여기에다 배치해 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육찬 해필되고 후방대기 걸어놓으면은 약간 안 올라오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배치하면서 여기서 수루각을 다 볼 거거든요. 잠시 뒤에 경기 가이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 두 명이 뒤쪽에서 딱 쳐져가지고 프리한 상황에서 볼 잡는 구도만 만들어 놓으면 앞쪽에 Q 눌러놓고 스루, Q 눌러놓고 ZW, 요런 것만 잘하셔도 재밌게 쓸 수 있는 포메이션이라 더블 볼란치에게 후방대기, 그리고 선수 자체의 구성은 패스마스터가 있는 선수들 두 명을 배치하는 걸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백은요, 중앙수비는 그냥 아무것도 건들지 마시고 이 양쪽에 있는 풀백만 공격 일, 수비 삼 참여도에 후방대기 이렇게 걸어주시고 개인 전술은 마무리가 됩니다. 팀 전술로 넘어와서 팀 전술에서는 전개 좀 빨리 가야겠죠. 역습할 때 내가 수비하다 역습 전환될 때 빠른 속도와 또 엘엠알엠 투톱까지 이 네 명, 그리고 더블 볼란치에 있는 엘디엠, 알디엠도 어느 정도 한 칸 한 칸 빨리빨리 올라와 주려면 요 긴 패스 설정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칠십오, 칠십오의 빠른 속도 긴 패스 설정을 반드시 해놓으시길 바라겠고요. 공격 탭에서의 과감한 패스는 지금 상황에서 지공 상태로 되는 순간 너무 만드는 플레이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공격 수치는 여러분들의 취향껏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과감한 패스, 그리고 슛도 신중한 슛 수치 안에서 설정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과감한 패스와 신중한 슛 세팅을 같이 해놔야 문전 안으로 들어가는 침투 횟수나 박스 안으로 움직여주려는 애들의 움직임이 하나라도 더 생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지공 상태 만드는 플레이에 전환이 됐을 때에도 플레이를 하나라도 더 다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꼭 조합을 해주시고, 크로스도 긴 크로스 해놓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지금은 크로스도 정크로스, 역크로스, 얼리 크로스 어느 정도 타이밍 맞춰서 올리면 되는 편이라 긴 크로스 설정해놓고 투톱이니까 한 명은 잘라 들어가고 한 명은 돌아 들어가는 이 움직임을 만들기 위한 긴 크로스고요. 자, 그리고 수비! 수비는 웬만하면 여러분 압박, 적극성 다 일일로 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격할 땐 내가 스루 메타 잘 이용해서 한 번 찌르면 일 대일이지만 반대 입장에서 내가 수비할 때 한 번이라도 스루 주면 힘드니까 아예 중앙 수비의 그 라인을 뒤쪽으로 무르게 만드는 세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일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 선수 간격도 십오, 굉장히 좁죠? 최대한 중앙 지역에 촘촘하게 간격 유지가 돼야 압박도 한 번에 확 들어갈 수 있고, 중앙 수비끼리의 간격이 그나마 좁아야 풀백과 중앙 수비의 또 간격이 좁아야 이 스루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어떻게든 한 번이라도 안 줄 수 있기 때문에 간격 또한 좁은 간격 내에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해서 들어갈 건데 플레이상의 가이드 들어가기 앞서서 이 플레이를 가장 잘할 수 있는 일단 비결은 여러분들이 볼을 잡고 앞쪽에 Q를 한번 누르는 습관이 잘 들어있는 분이실수록 이 포메이션이 잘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조금만 하면은 충분히 잘 할 수 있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Q를 눌러놓고 스루를 찌르는 타이밍, 이런 것들을 경기에서 또 어떻게 만들면 좋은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라모스 줄 줄 알았는데. 자, 이런 것도 리턴 주고 빨리 스루각 보고 스루 스루 다 들어가죠? 까비. 오케이. 아다리 좀 낮지만 어쨌든 스루가 지금 계속 들어가죠. 투톱한테 Q 스루, Q Z 이런 식으로 미스했네요. 점유율에 기반하지 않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스루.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삼자 패스로 좀 써가지고 간 거죠? 와, 이거 막히네요. 까비. 와, 반데이크 봐. 미쳤다. 주고 리턴 큐에스 해주고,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또 스루가 들어가겠죠. 최대한 투톱이 직선적인 침투를 할 수 있게끔. 자, 엘디엠 알디엠 여유있게 잡고요. 큐에스 해주고 큐떡 올려주고 마무리해주고. 서트랩 쓰지 마시고 지역만 막아놓으시면 돼요. 진짜 뚫기 힘들거든요 이게. 공가진의 앞쪽에 커서를 최대한 안 잡는 편으로 수비하시면 되고요. 위쪽 가지고 역습할 때 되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와주죠. 이런 것도 무지성수로 찔러주시고. 야, 이거는 제비라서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침투형 공격수 쓰시면 방금 같은 수루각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형, 그렇게밖에 다 못 써? 오케이, 아다리 Q, 스루, 여크, 그나브리. 와우, 하프 발리 뭐죠?
야, 너 두 할 수 있어.
제비. 와우, 이게 안 들어가네. 그나브리 up인가? 오, up 아니다. 와우, 나이스. 주고 주고 줘서 오케이. 그나브리가 위로 침투해주고 제비는 아래로 가주고.
완벽했다. 올 때 맞고. 오케이.
Turn toward me and look so weak. I've never seen you with such tired eyes. And everything we said we'd be, we just traded for a simple
어우, 그나브리. 와, 몸빵 봐라. 나이스 샷. 수비가 자동 수비가 너무 좋으니까 다 따라오네, 드리블이. 스루. 원창연 프로도 못 막는 스루. 스루. 어! 나 다리 찢어졌는데 재미, 씨. 자, 이렇게 여러분 지금 육천의 필에서 뭐 뜨거운 감자죠. 이슈의 중심에 있는 이제 스루. 스루가 너무 잘 통한다. 무지성 스루 메타를 좀 활용해가면서 공격할 수 있는 아둘둘둘 Q스루 메타 최적화 폼에 한번 제공을 해드려봤고요. 투톱의 구성은 무조건 침투형이 최고입니다. 그냥 어느 정도 침투에 정평이 나있는 선수 쓰시면 되고요. 나는 침투형 두 명은 없다 하면 한 명 정도는 타겟터나 이런 선수 써도 되지만 아마 쓰시다 보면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투톱 다 침투력 있는, 일단 빠른 선수들, 속력 빨간색 찍는 애들, 이런 애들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블 볼란치 애들이 투톱만큼이나 중요합니다. Q 눌러놓고 스루를 찌를 때 페마를 달고 있는 애들, 페마를 달고 있는 더블 볼란치 꼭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엘엠알엠 선수들도 페마가 있으면 좋아요. 엘엠알엠 선수들도 패스각을 넣어줄 때가 있으니까 미드필더 네 명은 이왕이면 페마를 달고 있는 애들, 그리고 슈팅력 좋은 애들, 특히 커브나 중거리 슛 이쪽에 최적화되어 있는 애들 쓰시면 굉장히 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한번 Q 스루 메타 최적화 사둘둘둘 폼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봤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시간 날 때마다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찬 에필 뭐 조금 애매하지만 그래도 즐겨보자고요. 여러분들 잘 써보시고 또 후기 남겨주십시오.